뭐야?
자, 오늘 우리 어디 가지요?
김포공항! 아니,
김포공항에서 어디로 가요?
바로 제주도!
하진 어디 가요?
난 밥이 다가 배고프니까.
제주도 갑니다.
아이.
자, 우리 다 같이 제주도로 출발!
출발!
출발! 아빠야.
놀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가족이 제주도에 갑니다. 오랜만에 가는 제주도라서 제 기분이 많이 좋았네요. 탑승 수속을 먼저 하고 배가 고픈 하진이를 위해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하성아.
밥 먹으면서 보는 유튜브는 참 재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진아, 하진아, 얼른 가.
자, 이제 비행기 출발합니다.
제주도에 잘 도착했고요. 첫 번째 여행지로 출발!
장하성 기운 세다.
저희의 제주도 첫 번째 여행지는 귤따기 체험입니다.
엄마한테 야가 뭐야?
제주도에는 귤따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엄청 많은데요. 저희가 가는 송정농원은 제주공항에서 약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에 제주 송정농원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귤따기 체험을 하는 송정농원에 왔습니다.
감귤 체험을 하시려면 블로그에서 댓글로 예약 가능하며 성인과 청소년은 1인 10,000원의 체험 비용이 있고요. 7세 이하는 무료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송정농원 블로그나 홈페이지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방문한 시기는 11월 11일이고요.
아, 옆에 귤들이 되게 많다.
본격적인 귤 수확 시기여서 귤이 아주 많은 것 같았습니다. 귤 체험을 시작하기 앞서서 귤 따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듣고요. 저 보이는 바구니 한 통 가득 담아오시면 됩니다.
제주도에는 이런 귤 종류가 한 80여 가지가 있고요. 오늘 체험하는
자, 그럼 귤 따러 농장 안으로 이동합니다.
귤 농장 안 곳곳에는 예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귤 체험한 후에는 예쁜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귤 따는 방법을 알려주시네요.
이렇게 끝에 자르는 거 이게 바늘 줄기. 이거를 이렇게 짜면은 꼭지가 나와요.
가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 한 명씩 부모님의 케어가 필요합니다.
이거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줄이 상하니까 이렇게 두 번에. 두 번에 짜는 거예요. 두 번이. 두 번. 두 번.
아, 귤 농장 안에서 먹는 건 자유롭게 따서 드셔도 됩니다.
응, 자, 본인들이 짜서.
과일을 좋아하는 하진이는 너무 좋아하네요.
자.
껍질은 잘 안 싸거든요. 저런 미감 상대.
맛있지, 장하성. 귤이 달다.
하성이는 과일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자기가 따서 더 맛있게 먹는 것 같네요.
자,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컨텐츠입니다. 귤따기 체험.
그래요? 우와!
와! 조심, 조심. 자, 어떠세요?
직접 딴 거라 더 맛있고 귤이 또 잘 농사된 것 같아요.
농사가 잘 지어진 것 같아요?
네, 보세요.
그렇군요.
정말 알기 때문에.
맛있습니까? Good. 자, 귤은 어떻게 따는 겁니까?
이렇게 여기 쪽을 딱
아, 잔가지를 먼저 잘라서 그 다음에
이렇게 요것도 하나 자르면
두 개, 귤이 상하지 않게 두 번째 가위질을 하는군요.
네, 귤이 안 돼.
하성이도 열심히 재밌게 잘 따네요.
땄어?
자, 하나, 둘, 뿅. 날라갔다.
거기 담아 놓으세요, 이제.
하진이한테는 가위가 조금 위험하긴 했지만 잘 따고 있네요.
이건 안 잘라도 되겠다. 야, 이만큼! 와. 나 이만큼 땄어요.
로켓쇼를 보여주려다 실패.
로켓쇼! 하나, 둘, 셋.
자.
로켓쇼! 뿅.
이번엔 성공.
와, 나 엄청 많이 땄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우리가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귤을 잘 재밌게 따서 만족도가 참 좋았습니다. 네 식구일 경우 두 바구니 6kg이라서 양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절로 가. 이따 나가보자.
혹시나 남게 되면 비행기에 가지고 탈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귤이 참 맛있겠죠? 실제로 바로 딴 귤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최대한 바구니에 꽉꽉 눌러 귤을 담아봅니다.
아니, 그렇게 많이 따면은 그거 어떻게
아빠, 근데 이거 다 누구 거야?
다 우리 건데.
귤을 이제 다 땄으니 포토타임! 우산과 모자 등의 소품은 빌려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11월 제주도 맑은 날에 아이들과 함께 체험하기 좋은 곳. 제주공항과 가까워 처음 또는 마지막 스케줄로 가기 좋은 곳. 제주 송정농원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V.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